네, 안녕하세요. 칠월 십사일 항셍장이요. 일단 항셍 매도 받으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모습 이렇게 보이고요. 항셍 일 차 스무 틱, 사십 틱, 육십 틱 해서 항셍 매도 진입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한 차례 더 받으면서 항셍 매도가 다시 됩니다.
항셍, 항셍 매도 진입. 항셍, 항셍 매도 진입.
또 세 번째도 항셍 매도 받으면서 항셍이
항셍 익절.
소리 발생으로 진입 타점, 청산 타점 같이 보고 있고요. 지금 아래쪽에 링크 누르시면 링크에서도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항셍 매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항셍, 항셍 매도 진입.
다시 한번 매도
항셍 익절.
익절이요.
항셍 익절.
이렇게 하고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